어, 그 치마는 바로 알았어?
이거 양할 때 양인데?
어, 맞아. 양말.
양말.
이거 양할 때 양인데.
응, 맞아. 그 다음 뭐예요? 모자가 있네?
응.
다시 생각해볼래?
아, 다시 생각해보자. 맞았다, 모자. 우와!
이거 발할 때 발이죠?
신발.
맞아! 신발. 이거 뭐지?
이거 바지.
어, 바지 어디 써 있어?
그거 지할 때 치죠.
어, 바지 어디 있어? 응?
한 번 더 생각해봐.
그거 아닌데? 그렇지. 바지.
글자 카드가 나오는 이 항아리를 찾아봐.
아이고, 콧물. 자, 글자 카드 나오는 항아리 터치. 됐어요. 기다려.
그림 찾기 시작!
자, 이제 글자가 나와. 그림을 찾아보자. 뭐라고 쓴 글자지? 하나?
더 생각해봐.
뭐라고 쓴 글자야? 뭐야?
보자.
아, 모자.
어, 어.
자, 이거 뭐라고 쓴 글자지, 가은이? 아까 이거 아는 글자였지?
양!
어, 양말.
양! 양할 때 그 양이죠.
어, 그리고 말할 때 말하고 합해졌네? 양말.
양말.
이건 뭐지?
신발.
신발이라고 쓰여 있나?
한 번 더 생각해봐.
모자가 아닌데?
다시 생각해볼래?
바지도 아니네?
정답은
장갑.
장갑,
까, 까,
<laughs> 다시 한번. 어, 신발은 바로 알았어?
신발,
발할 때 발이야? 바지. 바지도 알았네?
바지.
이게 뭐야? 치마.